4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장윤철 선수예요. 11쪽 빨간색이고요. 파란색 김민철 선수입니다. 장기전 끝에 김민철 선수가 따라붙는 데 성공을 했고요. 스코어는 2대1.
네.
한 포인트 장윤철 선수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위기를 좀 종합을 해보면은 이번 경기 잡는 쪽이 결국 끝끝내 결승전에 진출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Overlord 진행 방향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자, 내려와서 이제 overlord 위쪽.
라고 이제 뭔가 드론이 눈에 보이기는 했습니다만은 따라가지 않았었고 실제로는 overpool 그리고 프로토스는 9게이트입니다.
네. 자, 계속 자, 돌리면서 이제 견제를 해주고 있고 여기
주변에 hatchery가 있어야 정상입니다.
네.
근데 역시 이런 움직임이었다 생각이 되고요.
예.
네.
예. 그래서 난입만 조심하면 돼요. one zealot probe 하나 가져다 놓고.
네. 네.
자꾸 신경 쓰이게 만들었었는데 이 주변에 hatchery가 있어야 되는 거 쪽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것은 먹고 hatchery를 있어요.
네. 히드라테 콜리죠.
근데 프로토스가 확인은 안 됐단 말이죠.
네. 자, 어느 타이밍 좀 잡을지 지금 문제를 냅니다.
네. 지금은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힌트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 힌트를 얻기 위해서 계속 부지런히 움직이는데 저그가 낸 문제 자체가 좀 일반적이지 않아서 좀 헷갈릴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분명히 듭니다.
네. 자, 나오는 거 좀 저글링 숫자 지금 추가로 좀 더 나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자, 여기는 우선 빼줘요. 자, 뒤에 지금 두 개 더 저글링 숫자까지 봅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돌리고 있는데 그것도 막아내기 위해서 추가 저글링까지 보내고 있어요.
네.
와, 이거 정확한 정체를 모를 거예요.
네.
지금 저 추가적인 확장 지역은
를 더 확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또 지어요.
예,
계속 이제 강하게 압박하는 게 우선적으로 목적입니다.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긴 하나 봅니다. 아까도 아직은 모를 거예요, 정확하게.
네.
네, 여기서 하나 지금 완성되고 빼줘요.
상대의 위치에 따라서 판단할 수 있는데 6시까지 지금 뒤져봤는데 상대가 없었거든요.
네. 네.
이상하다.
네.
이게 이 정도에서 지금은 왜 이 정도에서밖에 자원을 안 먹고 있지? 이런 생각을 하기는 할 건데요.
이거 정체를 모르고 이게 캐논 너무 많이 지으면 막아도 지는 상황 만들어집니다.
네, 지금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네.
네, 지금 나오는 것까지 확인.
이미 많이 지어가고 있고 이 풍요로운 시대를 또 이제 맛볼 수 있죠. 한 번에 들어 막 쫙쫙 찍어주면서 약간의 안 보였던 것
네. 자, 이어서 다시 좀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 두 개를.
네. 정체를 얼추 알았습니다. 이제 히드라로 적당히 압박하면서 늦어졌었던 어떤 그 해처리의 확보, 그리고 테크의 확보 이런 부분들을 저그가 신경 쓰고 있구나라는 정체는 알긴 했어요.
네.
근데 생각보다 더 빨리 지금은 자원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운영도 지금은 탄탄하게 가능합니다.
네.
아, 이거 많이 꼬였는데요. 이게 코어가 부서지는 바람에 앞마당이 지었잖아요. 예, 이게
하지만 예, 결국
거기 그냥 미나요, 여기?
예,
오.
준비된 대로 하지 못하니까
예, 힘듭니다.
네.
저그 5시 확장 뭐 이런 승부수를 던지는 것이 지금은 현실적인 생각인 것 같은데 저그 입장에서는 공격을 앞으로 갈 필요가 없죠. 그냥 only 수비만 하면 됩니다 지금.
네. 네. 상대방의 견제수만 막아내면서 이 자원줄 지키면서 하이브까지 타도 돼요. 자원은 충분하게 지금은 확보를 했습니다. 공간상으로는.
네.
이런 상황에서 겉으로 들어올 수 있는 병력의 화력이 부족한 프로토스가 그 화력을 보충하는 이런 시간 동안에 자, 리버 속업도 지금 활용할 식스를 돌린다는 것은 정면을 두드려서 깨겠다라는 이런 생각입니다.
네. 자, 병력 지금 보내고 있어요.
예,
판단을 했기 때문에 로보틱스는 지금은 뭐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필살기
예,
네.
필승의 카드를 꺼낸 거라서
오. 여기 좀 잡아보려고 Scourge.
예. 계속 눈치 봐요. 저그의 주력 병력과 앞마당 그 이 수비를 어떤 식으로 해나가는 그런 부분인지, 또 저그 입장에서도 정면으로 올지 이게 이 본진 쪽 혹은 뭐 5시를 노릴지 계속 지금 간보고 있는 거예요 서로.
네.
네. 노림수는 하나입니다.
한 방 들어가요.
정면으로 지금은 병력 아껴서 들어가는 건데 결국 뮤탈리스크가 리버만 찍어 잡아주면 그게 소방수가 될 것 같아서 거기에
뮤탈 나왔어요. 더 많은 병력 운영할 수 있는 상황까지 인구수에서도 지금 프로토스보다도 더 앞서 나오고 있어요.
네. 템플러가 없다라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히드라로 압박을 해가면서 상대방의 지상군과의 어떤 이득 보는 교환을 해주고 야, 이러면서 수비에만 머무른 게 아니라 템플러가 부족한 것을 적극적으로 더 공세적으로 노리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미 저그는 거의 뭐 성장이 끝나서 거의 뭐 괴물이 되어가고 있는 관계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자원도 지금 잘 먹고 있고 거기다가 상대방의 지금 공격을 좀 막아내면서 자, 앞으로 달려들면서 이 셔틀만 끊어내면 자, 뮤탈리스크가 지금 뒤쪽에 있어서요.
네.
굉장히 자유로워요.
리버와 셔틀만 지금은 전담 마크하면 됩니다.
네, 자, 여기서 지금 날개를 부러뜨리고 있죠.
네.
아무리 셔틀컨이 좋아도 뮤탈 상대로 버티는 건 쉽지 않죠.
싸울 수가 없어요. 네.
네. 게다가 이제 뮤탄을 계속 동원할 수 있는 상황에서 가스 병력이 절대적으로 좀 부족하거든요. 이젠 템플러가 등장을 해야 되는데 아, 멀티가 예, 또 취소가 되네요.
네, 트리플이. 네, 상대는 지금 여기 추가 가스까지 가져가고 있는 상황인데 트리플을 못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러면은 상대가 와서 들이받아주면서 병력 소비를 좀 하고 자신은 조합된 병력을 빠르게 지금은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데요.
차이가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네, Templar. 자, 병력이 좀 많아요. 자, 위에서 73. 오우, 리버는 터졌고
네.
아직까지는 스톰은 좀 발동되고 있지 않아요.
네.
리버.
이 러커까지 전진시키면서 공간 장악을 했어요. 저거 지금은 뚫지 못하면은 자, 셔틀 나와서 아케이드.
네, 아케이드.
지금 자원줄 지금 4시랑 5시가 지금 잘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더 많은 병력으로 입구 쪽을 계속 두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예 랠리가 센터 쪽으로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네.
그 정도로 지금은 자신의 공세적인 태세를 취해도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죠.
자, 병력 뒤를 좀 쫓고 있는 장윤철 선수요.
네, 공간 확보를 하지 않으면 멀티를 먹기가 너무나도 어려우니까 지금 공간 확보를 우선적으로 해야 돼요, 프로토스는.
아, 이거 이제 생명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원 끝나가요 여기.
예. 이건 뭐 교환이 성립이 안 돼요. 저그 입장에서는 뭐 4를 잃고 6을 잃고 4를
네.
얻어와도 이거 이득입니다, 지금은.
네.
네, 교환비가 너무 안 좋은 상황이 되는 거죠. 결국 자원적인 한계가 있는 이런 상황이라. 하지만 뭐 프로토스는 최대한 어쨌든 강력한 templar reaver 조합을 활용을 해서 단순 히드라 계열의 유닛이 주력일 때 싸움에서 이득을 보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센터라인 쪽으로 좀 뚫고 나오고 있어요. 자, 병력 아래쪽 내려보내고 있습니다.
네.
셔틀 하나 굉장히 좀 중요하죠.
예. 끝낼 만큼의 성과를 얻어야 되는데 끝낼 만큼의 성과를 얻으려면은 어디 한 군데 깊숙이 들어가서 성공시켜야만 하거든요.
네.
네.
이 힘을 유지하는 가운데 추가 멀티도 지금은 성공을 해야 되고 그 추가 멀티를 바탕으로 해서 힘의 어떤 균형이 계속 유지가 돼야지만 센터 쪽에서 이제 교환하러 들어오는 저 히드라 아우 아우
여기 3번. 와우. 자, 지금 계단 쪽.
네.
자, 이건 진짜 기적은 리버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9시 활성화시키고 또 빠른 타이밍에 추가 확장 하나 더 가져가야 되는 프로토스의 입장입니다.
네, 들어가면서 지금 늘리고 지금 뒤쪽으로 지금 다수 들어가 돌아오는 움직임이 나오고는 있어요.
네. 아, 약간 크로스 카운터 격으로 뒤에서 덮치는 병력이 있을 수 있겠는데
네.
예.
자, 입구 쪽으로 지금 여기는
이거 앞마당 쪽에도 많이 갔거든요, 저그 병력들.
네.
네.
자, 여기는 입구를 지금 철거로
완전 크로스 카운터입니다. 지금 병력이
예.
네, 들어와요. 지금 여기까지는요.
적어도 병력의 공백기예요 지금.
자, 뒤쪽에 있는 병력은 네.
예. 근데 시간이 좀 낭비됐어요, 히드라들.
자, 뒤로 돌아오는 병력 있고.
예.
뒷라인 쪽에
자, 여기는 templar
자.
스톰만 제대로 이게 지금은
있어요?
이거 주력 파괴되면 프로토스 이거 재생 안 돼요.
네. 자, templar.
네, 저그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은 뒤에서 덮쳐서 덮치는 가운데 스톰이라든가 scarab 이런 부분들 조심해야 되고요.
네. 자, 더 많은 병력 뒤쪽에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이거 무너지면 새 9시 그냥 못 가져가고요.
네.
네.
자, 여기 리버까지 동원하고 와, 이게 스톰이.
완전 깊숙하게 승부수 던진
자,
네.
겁니다.
자, 여기서 추가로
리버.
리버가,
자, 리버가 지금 여기서 아케이드까지 나오나요? 자, 뒤쪽에 있는 병력까지.
자, 그리고 리버 살린 상태에서
네.
와,
앞마당을,
자, 여기서
앞마당을
아, 이거 바깥쪽 나갔던 히드라들 시간 낭비 너무 컸는데요.
네. 자, 추가 병력이 지금 오고는 있는데,
네. 병력이 뒤에서 백업오는 가운데 리버가 다 했습니다. 리버가 다 했습니다.
아니, 리버가 지금 여기,
와, hatchery를 날린다고요?
예. 야, 이거
네, 잘했죠.
119!
자, 예, 리버는 지금 잡혔지만 zealot이 아직 살아남았기 때문에 입구 쪽 에그로 잠금.
자, 여기 밀어요. 여기 하나 밀었습니다. 네.
에그로 잠금.
자, 지금 여기.
자, 잠금 해제까지 되는데요.
네.
네, 이게
와, 이런 싸움이?
오오오오.
와, 엄청나게 과감하게 파고들어서 이게 리버가 그 스톰과 더불어서 큰 활약을 한동안 해줬기 때문에
오오오. 저기 templar 내려와요. 네, 리버가. 예. 네.
네. 다크!
다크 하나 들어가요.
자, 백업 병력 옵니다.
자, 위로 들어간데 일로 미끼.
자, 이게 수비까지 돼야 되고요.
자, 데리고 머리 위로.
예.
네, 스톰은.
저 우선 쌍소큰.
네, 지금 여긴.
야, 본진에 sunken 두 개 지금은 박아놓으면서 zealot 소수 난입됐을 때, 예, 그거 지금은 수비할 수 있는 상황 만들어 놓은 건 너무 좋았네요.
네.
뮤타를 이거 어떻게 막죠?
자, 여기 자원 끝났습니다, 이제.
와, 이거 진짜.
네, 뚫어내긴 했습니다. 더 많은 자원, 뒤에 자원줄이 버텨주고 있고.
이거 싸늘했겠네요,
네.
네.
김민철.
자, 여긴 들어오는데, 아, 리버가 좀 뮤탈 못 막아요.
네.
GG!
GG!